저는 한잘알 노인입니다. 악수 문혜원 양이죠. 세 살이에요? 세 살. 자, 그러면 두 살, 두 살이에요?
두 살. 아직 세 살 안 됐어요. 음.
두 살 문혜원 양 여기 글자가 와 있는데, 자, 여기서 혜원 양 하늘, 하늘 찾아, 하늘 찾아, 하늘 찾아, 하늘. 하늘 어디 하늘 어디 하늘. 오, 찾았어요.
오!
와.
돌 어디 있어요?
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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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돌, 돌. 어디 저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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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돌.
혜연, 옳지, 옳지.
오, 돌 찾았어요.
돌.
찾았고, 그 다음에, 나무, 나무.
나무가 어디 있나?
나무 어디 있지? 나무 어디 있지? 나무, 나무, 나무 어디 갔지?
어? 어?
나무, 나무.
혜연이 앞에.
나무 어디 갔지?
제가 저쪽으로 앞에 있는 걸 제가 먹어. 나무.
여, 여, 여기도, 여기도 보세요. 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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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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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그러면은 불. 불 어디 있어요?
불, 불. 오, 불 찾았어요.
옳지.
맞아요.
자, 나무 어디 있어요?
불.
나무.
자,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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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어디 있어요?
잘 봐.
어디 있나, 나무가?
나무가 어디 갔을까?
어디 갔지?
나무가 어디 갔을까? 아닌데요. 나무 아닌데요.
어?
나무.
나무. 그러면 산 어디 있나요? 산.
산, 산,
산.
산,
어디 있지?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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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있어요.
산?
산.
산 어디 있나?
산이, 산이, 산이 어디로 갔을까?
찾아보세요. 산. 산이 어디 있나?
산이 어디로 갔을?
어, 어, 높은 산.
어, 너, 높은 산, 높은, 어디 있지?
어디 있죠? 높은 산?
어, 어디 갔나? 너무 많나? 어디 갔지? 산이 어디 갔지? 찾아봐, 찾아봐. 오!
오, <laughs> 맞았어요.
이야, 산을 찾았네요. 그 다음에, 꽃, 꽃, 꽃.
꽃 어디 있어요? 꽃. 아, 맞았어요.
오, 꽃 찾았어요. 그 다음에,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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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양.
양 어디 있어요? 양.
양
오, 양 찾았어요.
어, 잘했어요.
양, 양, 양 찾았어요. 양, 양 찾았어요.
어,
그 다음에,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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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끝나고 이거?
멍, 여기 있네. 찾았다. 맞다, 맞다.
어, 잘했어요.
찾았네.
나무 어디 있어요?
오, 나무 찾았어요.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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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찾아봐.
어디 있나?
나무 찾아봐. 나무, 나, 나무.
나무가 어디 있나?
이, 이걸, 이걸 봐야지. 여기, 여기, 나무 여기를 봐야지.
땅을 봐야지. 나무 어디 있나?
나무 어디 있지? 나무.
어?
어, 나, 그, 딴 거.
그럼 나도 다른 거부터 찾아, 그다음에.
혜원아, 딱딱한 나무가 어디 있을까?
나무, 나무, 나무.
딱딱한 나무.
찾았다!
옳지.
찾았어요.
딱딱한 나무.
나무 찾았어요.
그건 뭐예요?
찾았어요. 이건 뭐, 이건 뭐예요?
모기 때, 팔 때,
어, 모기 때, 파리 때. 오, 맞았어요.
벌레, 벌레. 맞아요.
그 다음에 저 크, 크다 그래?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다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별 어디 있어요? 별, 옳지.
오, 별 찾았어요. 별 찾았어요. 별, 성 찾았고, 땅, 땅, 땅.
땅, 땅. 혜연아, 어디 봐? 거기 봐야지.
여기, 여기 봐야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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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땅 어디 있어요? 땅.
땅. 땅 여기 어디 있어요? 혜원이. 여기 땅, 땅 어디 있어요?
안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아, 혜원이 해야지.
할머니가 사탕 줄게.
할 사탕 줄게.
얼렁얼렁 찾고, 얼렁 다 찾고 사탕 먹자.
빨리 찾아. 빨리 먹고, 빨리 사탕 먹자.
어디 갔지? 땅, 땅.
땅 어디 땅. 땅. 땅, 땅.
에,
땅, 땅지, 땅지 어디 있어?
어? 땅. 그러면은 큰 뭐라 그래? 크다 그래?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커비요,
어, 크다.
큰 거, 오, 맞다.
옳지.
와, 맞아요.
어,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오, 찾았어요.
옳지. 흙, 흙, 흙.
오, 오, 그다음 흙, 흙.
혜연아, 흙.
자, 이 중에 흙하고 땅이 있는데 어떤 게 흙이요?
이거는
이, 이, 여기.
거꾸로야.
눕지 말고, 거꾸로.
어, 거꾸로야? 어, 어디 이제 흙 어디 있나?
자, 이, 이 중에서, 자, 흙, 흙 어디서 흙, 흙.
흙 어디 있어요? 흙.
무슨 사탕?
어, 맞았어요.
맞다. 사탕 이제 먹자. 사탕 먹자. 흙이 찾았고.
어, 사탕. 맛있는 사탕 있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 이게, 이게 땅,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제 마지막으로 땅.
뱀.
땅 맞아요. 땅 맞아요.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땅이에요. 땅, 땅.
자, 저기 쉬운.